지금은 온 가족이 함께 기도하며 예배를 준비하는 시간입니다. 각자 아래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아멘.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아멘.
오늘 설교 제목은 온유한 사람은 하나님의 복을 받아요입니다.
함께 오늘 말씀을 읽은 후에 드림이와 세움이는 등장하도록 할게요.
그럼 다 같이 창세기 이십육 장 십이 절에서 이십이 절을 읽어볼까요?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백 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즉 우리를 떠나라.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류하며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들을 다시 팠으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웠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으로 불렀더라.
이삭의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 근원을 얻었더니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으며
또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또 다툼으로 그 이름을 싯나라 하였으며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였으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아멘.
일, 이, 삼 가정예배에 오신 가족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예배드릴 때 가장 행복한 드림이에요.
저는 가정예배를 세우는 세움이라고 해요.
가정예배는 우리 가족을 정말 화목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
맞아, 맞아. 가정예배는 우리 가족을 화목하게 만들어주는 힘이 있어.
하, 나 너무 속상해.
아니, 드림아, 혹시 무슨 일 있었어? 왜 그렇게 속상해하고 있어?
아니 글쎄, 아, 어제 내가 열심히 만들어 놓은 장난감을 동생이 빼앗아갔지 뭐야.
진짜? 너무 속상했겠다. 내가 열심히 만들어 놓은 걸 누가 뺏어간다. 아, 나라도 진짜 억울할 것 같아. 그런데 이렇게 화가 나고 억울할 때 그리스도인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 분명 하나님은 우리가 똑같이 화내는 걸 원치 않으실 텐데 말이야.
그러게, 성경에도 이렇게 억울한 일을 겪었던 사람이 있었을까? 그 사람은 어떻게 행동했을까?
음, 글쎄. 그 사람이 어떻게 행동했는지를 보면 우리도 그 사람의 모습을 따라 살면 될 것 같은데 말이야.
그러게 말이야. 누가 했는지 너무 알고 싶다.
아, 혹시 목사님은 알고 계시지 않을까? 아마 목사님은 알고 계실 거야.
그러면 우리 목사님께 한번 여쭤볼까?
목사님, 알려주세요!
목사님, 알려주세요.
저런, 우리 드림이가 열심히 장난감을 만들어 놨는데 동생이 빼앗아 가다니 우리 드림이 너무 억울하고 속상했겠네요. 우리 친구들 살다 보면 때로는 이렇게 억울하고 속상한 일이 많죠? 그런데 그럴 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 궁금하시죠? 분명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똑같이 화내는 것을 기뻐하시지 않으실 텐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창세기 이십육 장에는 오늘 드림이와 마찬가지로 너무 억울한 일을 당하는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요. 그 사람은 바로 이삭이에요. 이 이삭은 현재 그랄이라는 땅에 거주하고 있었는데 그 땅에서 하나님이 이삭에게 아주 큰 복을 주셔서 이삭이 농사를 지으면 그 해의 수확물을 백 배나 얻을 수 있었어요. 하나님은 이삭을 너무 사랑하셔서 이삭은 그 땅에서 거부가 될 수 있었죠. 그런데 이삭이 그렇게 부자가 되고 잘 살게 되니까 그 땅에 살던 블레셋 주민들이 이삭을 시기하기 시작했어요. 자신들이 살고 있던 땅에서 이방인인 이삭이 농사를 지어서 백 배나 많은 수확을 얻게 되니까 그 땅에 살고 있던 블레셋 사람들이 이삭을 질투하고 시기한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아브라함 때부터 파놓고 사용하던 모든 우물을 전부 흙으로 메워버렸어요. 이삭은 잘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지만 억울하게 블레셋 사람들의 만행으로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파놓은 우물을 하나도 사용하지 못하게 된 것이에요. 그래서 이삭은 그곳을 떠나서 그랄 골짜기에서 거류하, 거류하였어요. 거기서 자신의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팠던 우물을 다시 팠는데 그때는 그랄 사람들이 그 우물은 자기들 것이라고 주장하기 시작한 것이에요. 분명 이삭은 아버지 아브라함이 팠던 우물을 다시 팠던 것인데 그랄 사람들은 그 우물이 자신의 우물이라고 우긴 것이죠. 이삭은 이때도 억울하지만 화를 내지 않고 또다시 다른 우물을 팠고 그 다른 우물을 팠을 때 역시 그랄 사람들은 자신들의 우물이라고 우기고 다투었어요. 결국 이삭은 또 다시 새로운 자리에서 우물을 팠고 다행히 그곳에서는 새로운 다툼이 일어나지 않게 되었어요. 이삭은 이 우물의 이름을 르호봇이라고 불렀고 그 의미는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이삭이 지금 우물을 몇 번이나 팠나요? 네, 맞아요. 이삭은 무려 세 번이나 우물을 팠어요. 사실 이삭은 그랄에서 잘 살고 있었고 그 땅에서 아주 부유하게 살고 있었기 때문에 블레셋 사람들이 아버지 아브라함 때 파놓은 우물을 막았을 때 화를 내거나 같이 다툴 수 있는 힘이 있었지만 이삭은 그들에게 화를 내지 않았어요. 그리고 그들이 메워놓은 우물을 다시 팠을 때에도, 새로운 우물을 다시 팠을 때에도 그랄 사람들이 그 우물은 자신들의 것이라고 우겼지만 이삭은 역시 화내지 않고 결국 또 자리를 옮겨서 새로운 우물을 팠죠. 이삭의 상황은 너무 억울하고 속상한 상황이었지만 아주 온유하게 잘 대처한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여러분, 우리도 살다 보면 이렇게 억울한 일이 많지만 그리스도인은 그럴 때마다 똑같이 상대방에게 화를 내거나 분노하지 않고 이삭처럼 온유하게 잘 대처해야 해요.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오 장 오 절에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스도인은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지 않고 온유한 마음을 가지려고 노력해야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예수님께서 억울하게 사람들의 조롱과 핍박을 받으셨지만 묵묵히 십자가의 일을 감당하신 것과 같이 우리도 예수님 모습을 닮아가서 억울한 일을 당해도 온유하게 잘 대처하기를 바래요. 오늘 드림이가 당한 억울한 일이 이 가정예배를 드리는 가정에도 언젠간 일어날 수 있는 일이지만 그럴 때마다 우리는 매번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지 않고 온유하게 잘 대처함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큰 복을 누리며 살게 되기를 진심으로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잠깐 화면을 멈추고 기도할까요? 기도하실 때 우리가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온유한 마음을 잃지 않게 해달라고, 그래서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는 것이 아니라 온유하게 기도함으로 선한 마음을 잘 유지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함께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때로는 억울한 일도 우리를 속상하게 하는 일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마다 우리가 화를 내거나 짜증을 내지 않고 하나님이 주시는 온유한 마음으로 잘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억울한 이삭이 온유했던 것처럼 억울하게 조롱받으신 예수님이 묵묵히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억울한 일을 당할 때 온유한 마음으로 잘 대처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함께 외울 말씀을 요송으로 불러볼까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아멘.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마태복음 오 장 오 절 아멘.
아, 성경에도 억울한 일을 당했지만 온유하게 잘 대처한 이삭이 있었구나.
음, 그러게. 맞아. 그리고 예수님도 억울하게 조롱을 받으셨지만 묵묵히 십자가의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모습이 있었어.
그러게. 사실 나도 며칠 전에 동생이랑 싸웠는데 앞으로는 온유한 마음을 갖도록 해야겠어.
맞아. 분명 예수님께서도 온유한 자에게 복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으니 나도 온유한 사람이 되도록 노력할 거야.
그리고 이 가정예배를 드리는 모든 가정도 하나님이 주시는 온유한 마음을 갖고 귀한 가정으로 살아갔으면 좋겠어.
맞아, 맞아. 말씀을 통해서 배운 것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온유한 마음으로 억울한 일을 당할 때에도 화를 내지 않고 잘 대처하는 친구들과 가정이 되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다음 주 일, 이, 삼 가정예배 시간에 만나요. 모두 안녕!
안녕!